KBO 리그는 오직 티빙에서.
오늘 롯데자이언츠와 두산베어스의 팀 간 칠 차전 맞대결 유지원 해설위원과 함께하겠습니다. 일 번 황성빈, 이 번 윤동희, 삼 번 전준우, 사 번 타자 레이에스, 오 번 나승엽, 육 번 최하, 육 승 육 패 오 점 영영의 평균 자책을 기록하고 있습니다. 일 번 정수빈, 이 번 허경민, 삼 번 라모스, 사 번 타자 양의지, 오 번 김재환, 육 번 양석환, 이 승 이 패 사 점 영사의 평균 자책점을 기록하고 있습니다. 타석엔 삼 번 타자 전준우입니다. 왼쪽으로 끌어당겼습니다. 까마득하게 뻗어갑니다. 왼쪽 순식간에 담장을 넘깁니다.
자, 저희가 지금 피 없는 얘기를 좀 드리자마자 또 지금 전준우 선수한테 지금 가운데로 지금 몰렸거든요. 일단 패스트볼이 지금 가운데 지금 몰리면서 지금 홈런을 지금 허용을 했고,
가 있었습니다. 바깥쪽 벗어납니다. 골라내면서 볼넷으로 일 루까지 걸어나가겠습니다. 잘 맞은 타구 순식간에 내야를 통과합니다. 볼넷 하나, 안타 하나, 주자 이 루와 일 루. 바깥쪽 늦었습니다. 스윙 삼진으로 물러납니다. 맞았습니다. 백오십이의 빠른 볼. 스트라이크 존을 벗어납니다. 볼넷입니다. 주자 만루. 오른쪽 떨어집니다. 삼 루 주자, 이 루 주자 홈으로, 일 루 주자는 삼 루까지 승부. 삼 루에서도 세이프. 주자 모두 살았습니다. 스코어 삼 대 영. 삼십삼 일 만에 선발 출장. 노진혁 이 타점을 뽑습니다. 찍어 때렸고 삼 루 수품에 안고 홈을 선택. 태그 아웃입니다. 태그아웃. 어, 사구도 벗어났어요. 스트레이트 볼넷입니다.
아, 투구수가 좀 많으네요.
빠른 타구 페어볼 페어볼.
오!
전준우의 안타로 주자 두 명, 그리고 또 한 명의 주자 모두 홈으로 싹쓸이 삼 타점. 스코어 육 대 영. 여전히 롯데 팬 사이에서 회자가 되고 있습니다. 빨랫줄 타고 왼쪽으로 쏘올립니다. 담장을 직격합니다. 양석환 천천히 이 루까지 투아웃 이후 장타를 뽑습니다. 다시 잘 맞았고 좌익수 앞에 떨어집니다. 양석환 속도를 끌어올리면서 홈으로 내달립니다. 쫓아가는 일 타점 적시타 칠 번 타자 강승호. 스코어 육 대 일.
이루수의 키를 넘겼습니다. 라모스의 안타. 변화구를 잡아당겼고 왼쪽 코너로 쏠립니다.
No!
담장을 넘어갑니다. 양의지 투런.
자, 지금도 변화구를 던지면서 낮은 코스에 지금 커브를 던졌는데, 아, 양의지 선수가 그 부분을 준비를 하고 있었던 것 같아요.
이 홈런으로 양의지는 열한 시즌 연속 두 자릿수 홈런을 달성합니다.
음, 또 의미 있는 또 기록을
유격수의 키를 넘습니다. 좌중간의 안타. 원아웃 주자 일 루.
어, 음, 몸쪽에 어떤 그런 붙는 어떤 그런 투구였는데
네. 오, 뒤로 빠졌고, 오, 내친 김에 삼 루까지! 삼 루! 세이브예요! 살았습니다! 네.
하면서 지금 뛰었거든요.
아, <laughs> 입꼬리가 올라갑니다.
아, 예.
아,
저런 플레이를 하면 정말 입꼬리가 올라갈 수밖에 없습니다.
전준우는 볼넷을 골라냈습니다.
네.
삼 승 무패, 일 홀드 이 세이브 삼 점 구육의 평균 자책점을 기록하고 있습니다.
스윙을 좀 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.
올 시즌 득점권에서 최고의 집중력, 하지만 골라내는 눈도 최고입니다.
음.
볼넷입니다. 다시 돌았습니다. 한 번의 위기를 탈출한 이영하. 나승엽은 삼진. 땅볼 유도, 유격수 기다립니다. 일 루에서 이닝의 마지막 아웃카운트. 원아웃 주자 만루의 위기를 바뀐 투수 이영하가 극복하고 있습니다. 척하고 당기면서 기술적인 스윙으로 안타. 그리고 센터 쪽 중견수 켜 떨어집니다. 라모스도 안타의 흐름을 이어갑니다. 주자 이 루와 일 루.
아,
양의지 풀카운트. 몸쪽 벗어납니다.
아, 지금은 벗어난 게 맞아요.
아웃카운트 세 개를 남겨둔 채 선발 투수 박세웅이 마운드를 내려가고 있습니다. 이 승 무패 십삼 홀드 일 세이브 삼 점 칠삼의 평균 자책점을 기록하고 있습니다.
쳤거든요.
예. 바깥쪽 방망이 허공을 가릅니다. 왼쪽으로 타구를 띄었습니다. 거대한 포물선 좌익수 뒤로 담장 끝까지 뻗어갑니다.
양석환이 승부를 뒤집습니다.
야, 지금은 투 스트라이크 원볼에서 떨어지는 변화구를 속지 않았던 부분이 지금 롯데의 배터리가 몸쪽 승부, 빠른 공을 승부를 했는데 그 부분이 굉장히 어, 양석환 선수가 굉장히 좋아하는 어떤 그런 구종이에요.
스코어 칠 대 육, 역전에 성공하는 두산베어스. 양석환이 개인 통산 처음으로 이곳 잠실에서 그랜드슬램을 달성합니다.
아, 양석환이 좋아하는 코스고 스윙 궤도에 맞는 코스에 어떤 실투가 들어가면서
칠 홀드 일 점 육일의 평균 자책을 기록 중입니다. 일, 이간 열었습니다. 동점 주자 황성빈이 일 루를 밟습니다. 바로 뜁니다. 이 루 슬라이딩 세이프예요. 도루 성공. 변화구 타격, 바운드 캐치 실패. 다시 스타트. 삼 루까지 황성빈이 들어갑니다. 주자 일 루와 삼 루. 이 홀드 일 세이브 육 점 사구의 평균 자책을 만루 홈런을 기록했습니다. 변화구 꼼짝 못하고 삼진! 전준우가 얼어붙습니다. 오 승 무패 칠 홀드 삼 점 일일의 평균 자책. 오! 오! 휘청!
오!
이 루까지 들어갑니다. 던지지 못했어요. 송구가 어긋났습니다. 났습니다.
음.
자, 스트레이트 볼넷으로 비어있던 일 루가 채워집니다.
어.
바라보며 삼진!
아, 정훈 선수가 나오네요.
어, 정훈 선수가 투아웃 만루 대타로 등장합니다. 김태형 감독의 대타 작전에 이승엽 감독은 투수를 교체하면서 응답하고 있습니다. 최지강 선수가 올라왔고요. 어, 또 교체했네요.
롯데 벤, 예, 롯데 벤치에는 또 이정훈 선수의 대타 카드를 좀 쓰고 있습니다.
<laughs> 예, 이름이 비슷해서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. 정훈이 나왔다가 다시 이정훈 선수로 교체됐습니다.
네.
바깥쪽 벗어났어요.
음.
밀어내기 볼넷. 승부는 원점 칠 대 칠 동점. 몸쪽 휘어져 들어옵니다. 스윙 인정. 이닝 끝. 삼 구 크게 휘둘렀습니다. 유격수 유찬 멈춰놓고 일 루 바운드 성공. 부드럽게 돌리면서 태그아웃. 첫 타석부터 이 타점 적시타를 때렸습니다. 자, 지금도 풀리면서 볼넷을 허용합니다.
음.
네, 장두성 선수가 대주자로 들어갑니다.
초구를 던집니다. 번트 던지고 달립니다. 라인 라인 안쪽과 바깥쪽 계속해서 굴러갑니다. 안쪽에서 멈췄고 주자 삼 루 아웃이에요.
어! 와.
선행주자 아웃.
어떤 타구의 상황도 보고 이루 주자를 확인을 했어요.
예. 아, 끝까지 주자를 또 확인했네요.
야.
주자는 달리고 다시 도로 시도했어요. 피해서 들어갑니다. 세이프. 변화구 높게 쏘아 올렸습니다. 좌익수 위치 포착. 한참을 기다리면서 이 타구를 잡아냅니다. 밀어서 내야를 건너갑니다. 삼 안타 경기 라모스 옮기고 있습니다.
맞아요.
오, 튀었어요.
어.
급하게 쫓아갑니다. 라모스 이 루. 둘이 어, 사 구도 벗어나면서 스트레이트 볼넷. 십일과 삼분의 일 이닝 동안 일 승 무패 삼 홀드 이 점 삼팔의 평균 자책을. 원타자 김재환. 어, 몸에 맞는 볼.
어.
삼 승 이 패 사 홀드 육 점 오팔의 평균 자책을. 오른쪽 먹힌 타구에 급격하게 떨어집니다. 우익수 앞에 안타. 삼 루 주자 홈으로 홈으로 들어옵니다.
하하.
사 안타 경기 양석환. 그리고 팔 대 칠 두산베어스. 낮은 볼 스윙 그리고 튀었고 삼 루 주자 홈으로 들어갔습니다.
어.
이제 두 점 차 구 대 칠. 큰 바운드 전진 수비 홈선택 태그 아웃입니다. 실점을 막습니다. 끌어당긴 타구 이루수 기다리고 있습니다. 길었던 이번 칠 회 말을 끝냅니다.
장두성 선수의 어떤 판단도 굉장히 옳았다고 이렇게 판단할 수가 있거든요.
네, 왼쪽으로 타구를 띄웠고 구석에 떨어집니다. 장타 코스. 레이에스 이 루까지 서서 들어갑니다. 이 승 무패 사 홀드 육 세이브 이 점 오영의 평균 자책. 빠른 타구 일, 이 가드를 열었어요. 레이에스 삼 루 돌아 홈으로 들어옵니다. 먼저 집으로 도착합니다. 스코어 구 대 팔, 한 점차 턱밑까지 추격합니다. 롯데자이언츠.
오, 더 일찍 튀었습니다.
음.
삼 승 이 패 일 홀드 세이브 없이 삼 점 팔육의 평균 자책점을 기록하고 있고요. 주자 달리고 피치아웃! 씁니다! 높았어요! 송구가 빗나가면서 삼 루까지 삼 루까지 내달립니다.
오.
몸쪽에 움찔. 풀카운트 상황에서 볼넷. 바뀐 투수는 박진입니다. 부산고등학교를 졸업했고 천구백구십구 년생 이천십구 시즌 롯데 이 차 사 라운드. 일 루 주자 스타트 낮았습니다. 볼넷!
그 흐름 자체가
밀어치면서 오른쪽으로 쏘아 올립니다. 우익수 뒤로 담장을 넘어갑니다.
오!
자이언츠의 추격을 뿌리칩니다. 양의지의 그랜드슬램.
자, 자, 양의지 선수가 최근에 이제 세레모니 하나 어떤 그런 모습들이 굉장히 큰 모습이었는데, 야, 오늘 같은 경우도 극적인 홈런을 치다 보니까 세레모니가 크네요.
네, 팔 회 말에 터진 양의지의 극적인 만루 홈런. 스코어 십삼 대 팔. 왼쪽 순식간에 담장 근처 원바운드 펜스를 때립니다. 오선진 이 루까지 이 루까지 서서 들어갑니다. 선두 타자 이 루타. 땅볼 투수키 넘기지 못했습니다. 직접 타자 주자를 잡습니다. 그 사이 이 루 주자 오선진은 삼 루까지. 이영하 선수를 포함해서 바깥쪽 빠른 볼 백오십.
맞아요.
스윙 삼진으로 물러납니다. 빠른 볼 타격 멀리 뻗지 못합니다. 중견수 내려와서 이 타구를 잡아냅니다. 경기 종료. 최종 스코어 십삼 대 팔 두산 베어스의 승리. 오늘 양석환 양의지가 무려 십일 타점을 합작하면서 롯데 육 연승을 저지합니다. 오늘 중계방송 마무리 짓겠습니다. 류지현 해설위원, 캐스터 유동근이었습니다. 여러분 고맙습니다.